세상 모든 모바일 게임을 리뷰하는 그날까지 모바일 훈입니다. 자, 오늘 오랜만에 어, 왔는데 또 이제 캠도 키고 오늘은 숙제 영상입니다. 최근에 정말 핫한 게임이 또 이제 오픈을 했죠. 마블 퓨처 레볼루션, 마블 영웅들을 직접 엠엠오알피지로 플레이할 수 있는 이 게임이 출시를 했는데 일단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스타로드를 이십까지 키워봤는데 사실 금방 키웠어요. 한 시간, 뭐 한 시간 반 정도 플레이를 한 건데 튜토리얼에서 놀랐거든요. 일단 스토리가 정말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캐릭터를 하나 골라서 한번 플레이를 해볼게요. 어, 고민이 좀 되는데, 아 그래, 조만간 또 영화도 개봉하니까 스파이더맨으로 가볼까요? 가보도록 하죠. 야, 하이드라 메리카. 와, 이거 뭐 이렇게 또 네. 시작을 합니다.
Oscorp? Where are they off to in such a hurry? Wait, that's not right. Did Hydra steal that truck? Guess I should probably look into this.
야, 확실히 이게 게임이 그 튜토리얼이 이게 스토리 겸 튜토리얼인데 진짜 잘 돼 있어요. 그리고 또 보면은 이게 이제 사실 뭐 이게 에? 모바일에서 이걸 구현할 줄은 몰랐는데 이걸 했더라고. 이 줄타기, 예, 줄타기가 가능합니다. 아무튼 좀 싸워볼게요. 예, 쉽게 싸워주고 공중에서. 어, 뭐야, 공중에서 쓰니까 이게 거미줄 날리네. 초족 촉
Be cool!
공격을 해주고. 예. 와, 좋아. 이런 액션 좋아. 어? 이게 또 제가 해보니까 스타로드로 플레이할 때는 또 어떤 공룡들을 잡았거든요. 영웅마다 다 스토리가 다른 것 같아요. 시작 스토리가. 아, 확실히 좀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쓴 느낌이. 시작 스토리가 캐릭터마다 다 다른 모바일 게임? 흔치 않아요. 에, 진짜 흔치 않아. 찍어내기 바쁘거든요. 근데 이제 어, 이건 굉장히 칭찬해 볼 만한 아주 좀 새로운 경험을 매번 할 수 있으니까 좋은 것 같습니다. 칭찬할 건 칭찬해야 되거든요. 예, 저는 어차피 소비자이기 때문에. 아, 잠깐만, 오늘은 내가 세일즈맨인가? 아, 그린고블린 반갑네. 어.
Be cool!
I'll kill you for that, Spider-Man. But your fate.
자, 이렇게 일단 보내줬고요. 자, 갑니다.
일단 이거 하면서 계속 이렇게 스킬이 하나씩 열람이 되더라고요. 뭐야, 안 죽, 안 죽었네. 궁극기 써보죠. 일단 스킬 피해주고 간다. 아, 이거구나. 아, 약간 전기 느낌이 드네. 약간 전기줄에 전기. 뭐야. 와, 각성해버렸네. 죽여야지, 죽여야지. 어, 피했어. 일단 보면 대부분 이제 스파이디 스킬이 약간 씨씨기 느낌인 것 같아요. 어우.
The symbiote is rejecting me. I must have its power.
You my luck didn't last long.
이제 베, 베놈도 symbiote 중에 하나죠.
It's not over yet, Web Slinger.
아, 평행세계.
Whoa!
예.
Who are you? A friend from the neighborhood. And that neighborhood just got a lot bigger, Pete. Want to help me protect it? You know what? Why not? It's not like my day could get any weirder.
이게 이제 뭐 스토리상은 이제 convergence가 이루어져가지고 이제 지구가 같이 만나버린, 차원이 만나버린 거죠. 그래서 이제 다른 세계 스파이더맨이 있는 거고, 코스튬을 여러 가지 맞춰서 이제 강해지는 이런 게임인 건데, 자, 요렇게 일단 스파이더맨 스토리를 깨봤는데, 저는 솔직히 이 스토리라든지 이런 걸 좀 경험하는 게 재밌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 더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은 캡틴 스토리는 또 뭘지. 그러니까 이 하이드메리카가 하이드라한테 정복당한 세계관인 것 같습니다. 여기 스토리는. 야, 이번에 하이드라 약간 침투하는 느낌인가 봐요. 보니까 뭐 대쉬가 있는데, 우와! <laughs> 야, 대쉬가 엄청 빠르네. <laughs> 와, 액션 죽인다. 달리기 찍어주고. 아, 그냥 뭐 평타가 그냥 뭐 부메랑 뭐야 방패 날리기네. 여긴 또 이제 약간 레드 스컬이 악당인 것 같습니다. 제가 딱 봤을 때. 어, 남부터 씨발. 어, 뭐야. 어씨, 하이드라 로보트야? 찌리네. 오, 피해! 요런 회피기를 진짜 잘 써야 되더라고요, 게임이.
<laughs> 야, 방패로 다 때려잡네. 뒤로 빼주고 해줬다가 빠졌다가 풀브레이즈 넣어주고. 역시 보스라 stun은 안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아니면 어떤 게이지가 있는 것 같은데 저기 이십팔 퍼센트 저게 아마 stun 게이지이지 않을까. 그렇죠? 그로기가 생겼고.
비코!
그렇지. 어? 윈터 솔저? 이것도 윈터 솔저 보면 못 참거든요. 캡틴 아메리카가. 그죠? 아이언맨도 때려눕히는 판에. 나 구해주러 왔어 버키.
Ah, Captain. Just the man I hoped to see.
역시 레드스컬.
I've been eager to try out my latest acquisition.
간다. 뭐야? 우와. 야! <laughs> 와, 야! 아니, 궁극기가 엄청나게 고퀄리티인데? 너무 멋있잖아.
Ah, you are too late, Captain.
<laughs> 아.
Hey, Steve. I'm fine. Where did the skull go? It must have escaped. I'll start tracking before I can. At ease, soldier. We've got a more urgent situation to deal with.
자, 마지막 한 캐릭터만 더 키워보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약간 조작 난이도 높은 캐릭터를 좋아하거든요. 블랙 위도우 한번 또, 예, 또 가슴이 시키잖아요. 가슴이 시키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코스튬 한번 보죠. 누나 나 죽어. 어? 어, 섀도우랜드에서 누나 나 죽어. 가자. 가보자. 핸들 이제 상대로 싸우는 거네요. 역시 그래, 이런 간결한 <laughs> 스킬 좋아해. 보니까 지금 블랙 위도우는 저 궁극기 게이지가 좀 빨리 차는 느낌이 개인적으로 좀 들거든요. 음, 봐봐. 찼잖아. 근데 이게 꽉 채우는 게 아니라 뭔가 가-, 여러 번 쓰는 느낌인데? 어? 우와, 은신이 되네? 야, 뭐야? 아, 얘는 궁극기를 이렇게 여러 번 쓰는 거구나. 은신. 와, 은신하고 하면 뭔가 추가 피해가 있나? 딜이 엄청 센 느낌이네. 은신하고 한방에 다시 한번 은신하고 깝톡튀.
아, 애들을 납치해서 이렇게, 이렇게 훈련을 막 암살 훈련을 시키고 있으니까 그런가 보네. 약간 자기도 이렇게 레드룸에서 갇혀 있었던 과거 때문에 힘드니까 구출해 주려는 건가 보네요. 예, 피티에스디가 와서.
I won't allow anyone to turn
그치, 그치, 그치. 맞네. 어, 제가 또 이제 마블 매니아기 때문에 딱 그림 그려졌죠? 은신해주고 총 난사. 그렇지. 오, 얜 좀 세다잉. 역시 테스톤 엄청 세죠? kiting 해주고 은신했다가 한 번에 다다다다다다. 와, 너무 세. 아니, 나 이 캐릭터가 너무 마음에 드네. 응? 얘네를 상대하진 않겠지.
It's been far too
아, 데어데블? 아, 여기 세계관이 하이드라한테 지배당해서.
Makes no sense.
와, 재밌네. 스토리가 변하는 맛이 있어. 와다다다다 마무리. 어? 여러분 안 봐준다. 어? 안 봐줘.
Let the children decide for themselves. The choice is yours.
No. Wait, please! Such a shame. But fortunately, there are kids in other universes who would be more than glad to have your help.
일단 이렇게 마블 퓨처 레볼루션 여러가지 영웅들도 플레이하면서 tutorial을 진행해 봤는데 tutorial이라고 느껴지지 않고 그냥 하나의 어떤 그 스토리를 하나씩 깨는 이런 재미를 느꼈고, 다양한 어떤 뭐 작전이라든지 또 이제 영웅을 키우는 과정들, 요소들이 정말 많은 게임이기 때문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 기존에 마블을 좋아하셨다면 놓칠 수 없는 게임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세상 모든 모바일 게임을 하는 그날까지 모바일훈은 계속됩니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요. 오늘은 여기서 컷.